어? 누가 이런 데다가 공책을 버리고 간 거지? 뭐라고 써있나? 작은 인간을 만들어내는 연금술? 인간을 만들어낸다고? 와, 신기하겠다. 얼른 집에 가서 해봐야지. 이제 아까 본 공책에 나와 있는 대로 작은 인간의 몸이 될 찰흙을 준비했으니까 이제 시작해볼까? 이제 찰흙에다가 내 코딱지를 묻히고, 야, 그리고 방구 냄새도 한번. 이제 재료 준비는 끝났으니까 주문만 외우면 돼. 주문이 뭐였더라? 아, 방구는 방구통에, 코딱지는 코딱지통에, 뽀롱뽀롱 튜브 튜브! 우와! 와, 성공이다! 책에 있는 내용이 진짜였어. 이제 이름을 지어줄까? 이름은 호문이로 하자. 호문아, 안녕.
나는 누구? 그리고 여긴 또 어디지?
난 너를 만들어준 친구 뽀로로라고 하고 여긴 우리 뽀롱 마을이야. 그리고 네 이름은 내가 지었는데 호문이야.
내 이름은 호문이? 친구? 친구가 뭐야?
친구는 이렇게 말을 하면 되겠다. 가깝게 지내면서 오래오래 사귈 수 있는 사람을 말하는 거야. 말로 하는 것보다 너도 내 친구들을 만나고 네가 내 친구가 됐으니까 앞으로 천천히 알아가면 돼.
그럼 뽀로로는 나의 친구야?
당연하지. 내가 너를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호문이 네 친구지.
아, 기쁘다. 그럼 나는 다른 친구들보다 뽀로로 너만 있으면 된다.
우리 다른 친구들도 만나러 가보자. 다들 놀이터에 있다고 했거든. 거기 가서 다른 친구들도 소개해줄게.
나 호문이 다른 친구 필요 없다. 뽀로로만 있으면 된다.
아니야, 호문아. 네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친구가 한 명인 것보다 여러 명이면 얼마나 더 재미있는데.
호문이는 다른 친구들 모두 싫다. 뽀로로도 나랑 친구해야 된다. 다른 친구들은 내가 없애버리겠다.
왜 그래, 호문아? 무섭잖아. 그러지 마.
놀이터에 있는 친구들 모두 다 없애버리고 오겠다. 뽀로로의 친구는 오직 나만 있어야 된다. 뽀로로, 미안하지만 잠깐 잠 좀 자고 있어라. 뽀로로는 오직 나만의 친구여야만 해.
분명 여기 어디선가 귀신 냄새가 났는데. 어? 뽀로로가 쓰러져 있잖아. 뽀로로, 뽀로로 일어나봐. 정신 차려, 뽀로로.
신비구나.
뽀로로, 여기서 귀신 냄새가 나던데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그리고 너 왜 쓰러져 있던 거고?
내가 오늘 집에 오는데 길가에 공책이 하나 떨어져 있길래 그걸 봤는데 거기에 작은 인간 호문클루스를 만드는 방법이 있는 거야.
뭐? 호문클루스? 그건 금지된 소환술이란 말이야. 친구들이 위험하겠다.
내가 친구들을 구해볼게. 나도 데려가줘, 호문클루스. 아니, 호문이를 설득해볼게.
아니야, 넌 위험해. 여기서 기다려.
제발 부탁이야, 신비.
그럼 어쩔 수 없지. 같이 가자, 뽀로로.
이 녀석들이 바로 뽀로로가 얘기한 그 친구들이구나. 이 녀석들만 없으면 뽀로로는 오직 나의 친구가 돼. <laughs>
루피가 사라졌어. 얘들아, 큰일이야. 도망가자.
어딜 도망가. 절대로 나에게서 벗어날 수 없다. <laughs> 네 녀석들도 사라져버려라. <laughs>
아우, 도대체 밖에서 뭘 하길래 이렇게 시끄럽냐. 아우, 똥도 안 나오게. 조용히 좀 하지. 어휴.
<laughs> 이제 모두 다 처리했으니 뽀로로의 친구는 오직 나뿐이야. <laughs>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내 친구들이 모두 다 사라졌어, 신비.
아마도 저기 있는 저 호문클루스가 다 네 친구들을 없애버린 것 같아.
호문아, 이건 진짜 친구가 하는 짓이 아니야. 친구를 슬프게 하는 건 친구로서는 해서는 안 될 일이란 말이야.
친구? 아니, 내가 오직 너만의 친구야, 뽀로로. 그런데 네 옆에 있는 녀석은 또 뭐야? 저 녀석도 네 친구야? 그럼 내가 가만히 내버려둘 수 없지. 너도 사라져라.
안 돼!
안 돼, 호문아!
아? 왜 내 요술이 먹히지 않는 거지? 너는 왜 사라지지 않는 거야?
왜냐고? 네 요술은 사람에게만 통하는 거거든. 나는 도깨비야.
이럴 수가. 그럼 어떻게 하지? 그럼 힘으로 널 없애주겠다. <laughs>
도깨비 봉인술!
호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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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문아, 정신 차려! 호문아! 호문아, 죽으면 안 돼! 호문아!
뽀로로, 미안해. 내 욕심 때문에 널 슬프게 만들었어. 난 단지 네 친구는 나만 돼야 된다는 생각에 나쁜 짓을 저질렀어. 미안해, 뽀로로. 잠시나마 네가 내 친구여서 정말 행복했어, 뽀로로.
안 돼, 호문아! 정신 차려! 호문아! 어? 호문아! 호문아! 도대체 어디 간 거야? 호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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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문아!
뽀로로, 너무 슬퍼하지 마. 아직 네 곁에는 친구들이 많이 있잖아. 호문이도 하늘나라 가서 행복하게 잘 살 거야.
호문이도 분명 하늘나라에서 새로운 친구 만나서 행복하겠지? 아니야, 행복할 거야. 왜냐하면 내가 그렇게 빌어줄 테니까. 아우, 시원하다. 너네들 여기서 뭐하고 있냐? 빨리 놀자, 크롱.
크롱, 분위기 파악 좀 해.
미안해, 얘들아. 나 때문에 힘든 일 겪게 해서 정말 내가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미안해, 얘들아.
뽀로로, 걱정 마. 그 정도는 다 이해해. 왜냐하면 우린 친구잖아.
맞아, 뽀로로. 분명 호문이도 좀 더 친해지고 싶어서 그런 걸 건데 방법이 조금 나빴을 뿐이야. 우린 호문이도 이해해. 고마워, 얘들아. 그렇게 얘기해주니까 마음이 한결 편해지는 것 같아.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내가 맛있는 피자 살게. 우리 집으로 다들 가자. 와, 신난다. 피자 먹으러 가자. 근데 나 피자 먹고 또 똥 싸러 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크롱. 뭐라고, 크롱?